네, 저는 베이스캠프 학원 공식적으로 원장 박형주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할게요. 네. 오늘 이제 고1부터 고3 N수생까지 다 모인 게 맞죠? 네, 그래요. 반갑네요, 진짜. 우리 고3들은 6월 모의고사를 또 얼마 전에 봐가지고 <laughs> 네, 아뿔싸, 그죠? 잘 나오는 것도 있고 안 나오는 것도 있고, 그죠? 그래서 저희도 이제 학원에서 베이스캠프에서 저도 이제 지난주부터 6월 모의고사 이후에 분석 상담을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1대1로 상담을 했는데 한 명 한 명 스토리가 너무 애달프고 <laughs> 그리고 또 많이 이제 또 진지하고 힘든 상황이라서 제가 이제 또 CNC 친구들도 국어, 영어, 사회에 대해서 공부 방법이 좀 많이 궁금하다고 제가 들었고, 특히 이제 고1, 고2 친구들도 아직은 수능에 대해서 먼 얘기 같지만 또 인생은 또 금방 흘러간다라는 걸 또 본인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laughs> 엊그제 고2였는데, 그죠? 네, 엊그제 고1이고. 그래서 우리 이제 고1, 고2도 함께 할 수 있는 이제 수능 공부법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사진이라서 좀 닮지 않아서, 좀 실망할 수도 있는데 <laughs> 좀 많이 깎았죠. 네, 턱을 많이 깎았어요. 예, 예뻐 보이려고. 예, 저는 이제 전공은 수학이고요. 수학교육학, 학사, 석사, 박사가 다 수학교육이고, 그리고 저는 이제 EBS 최연소로 수학 강의를 시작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수학 강의를 이제 대치 이강학원이랑 베이스캠프랑 같이 하다가 코로나가 딱 터졌을 때 저희 박사 지도 교수님이 너 박사 이거 졸업 안 할 거냐고 하도 협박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대치동 수업을 다 내려놓고 이제 그때부터 베이스캠프만 올인했었거든요. 그래서 베이스캠프에서는 이제 수학 강의를 이제 고3 강의만 하고, 그리고 이제 컨설팅, 상담, 강사 관리, 학생 관리, 학부모 관리 다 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이제 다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CNC에 와서 무슨 얘기를 좀 이 귀한 시간에 좀 짧고 임팩트 있게 전할 수 있을까를 이제 고민하다가 제가 신도 원장님께 여쭤봤어요. 우리 미대 입시생들은 뭐가 제일 가장 궁금할까? 그래서 고1부터 고3까지 이제 질문을 좀 적어주셨는데 맞나요? 네. 그래서 제가 이 A4를 뽑아가지고 제가 한 10번 읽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강의 때 다 녹였으니까 오늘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요즘 우리 젊은 친구들은 검색을 다 어디서 하죠? 우리 아이들은 초록창에서 안 하죠. 어디서 해요? 네?
초록창에서요? 아, 진짜? 아, <laughs> 초록창에서 검색해요? 안 돼. 요즘 10대는 다 챗 GPT로 검색하잖아요. <laughs> 선생님도 어플 있는데 니네 어플 없는 거 아니지? 4.0 정도 써줘야지. 이제 또 새로 나왔는데. 근데 챗 GPT에도 없는 공부법에 대해서 제가 이제 오늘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제목 보셨죠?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시작! 잠시만요. 그 미대 준비생들은 밥을 요즘 안 먹나 봐요. 이렇게 매가리가 없나요? 자, 시작! 네, 좋습니다. 이쪽 이렇게 강사진들 <laughs> 개건대요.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해요. 네, 역전학습법. 자, 역전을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자, 제가 질문을 받았을 때요. 우리 이제 CNC 은평 지점에서 사전 질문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했던 게 국어 영어죠. 네. 제가 국어 질문지를 계속 읽다가 눈물을 안 흘릴 수가 없었어요. 거기 뭐라고 적혀있냐면 너무 제 점수가 정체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오르죠? 이게 거의 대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국어 공부법까지 설명을 좀 하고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멘탈 관리법. 선생님 시험 볼 때 제가 자꾸 실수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평소에 실력을 좀 잘 발휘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스스로를 가스라이팅 할 수 있는 방법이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사회공부법. 큰 비중은 아니지만 아직 고3들 중에 선택 과목을 확정짓지 못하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혹시 고3인데 나는 선택 과목을 조금 미정이다 하신 분 있나요? 아, 없어요? 다 정했어요? 그럼 없던 얘기로 할게요. 자, <laughs> 이제 본론으로 이제 들어가기 전에 제가 뭐 하나 심리학 실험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거 보고 영어, 국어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실험이 나와 있잖아요. 자, 한번 그림을 좀 봐주실래요? 개들이 나와 있어요. 그죠? A, B, C 세 환경이 주어져 있고요. 총 24마리를 집어넣었습니다. 자, A는 어떤 환경이냐면 저기 보이시죠? 조절기. 저 조절기를 입으로 딱 누르면 전기 충격을 막을 수가 있어요. 잔인하죠? 그러니까 전기 충격을 다 주는데 A는 스스로 자기가 막을 수 있어요. 자, B는 저기 보이세요? 빨간 목줄? 그러니까 얘는 도망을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전기 충격이 왔을 때 오로지 몸으로 견뎌야 되거든요. 도망을 못 가요. 자, C는 어때요? 좀 걔가 어때요? 좀 행복해 보이죠? 그러니까 좀 A, B에 비해서 좀 밑에 번개 모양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전기 충격을 안 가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실험을 할 때 통제 집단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C는 안 줬대요. 자, 그래서 A, B, C 중에서 A, B는 전기 충격을 줬고 C는 안 줬어요. 자, 그랬을 때 얘네가 어떻게 됐을까라고 봤을 때 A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전에 제가 얘기를 드릴게요. 자, 그러면 A, B, C 중에서 아이들이 이제 전기 충격을 오로지 받은 애들은 A겠죠? B겠죠?
네, 다 내라고요? 자, <laughs> 전기 충격을 다 받은 집단은 A, B, C 중에 어디일까요?
B.
네, B입니다. B는 그냥 받은 거예요. A는 받았을까요? A는 이제 입으로 조절기를 눌러가지고 안 받았어요. 자, 그런데 이 분이 이제 셀리만이라는 사람이 한 번 더 한 거예요. 이제 이번엔 뭐 했냐면 피할 수 있게 방법을 만들어줬대요. 그래서 상자가 우리나라로 번역하면 왕복 상자인데 이 개한테 왕복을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전기 충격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준 거예요. 그런데 A, B, C한테 이제 전기 충격을 줬거든요. 밑에 번개 모양 보이시죠? 전기 충격을 줬는데 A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 집단 모두 다 왕복 박스에 넣었어요. 그런데 상자 중앙에 있는 담을 넘으면 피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질문할게요. A, B, C 중에서 이 전기 충격을 피한 아이들은 어디 어디일까요?
A, C.
제가 뭐라고 질문했죠? 어디 어디일까요? 라고 했으니까 두 개를 골라주셔야 돼요. 어디일까요?
A랑 C.
A랑 C입니다. B는 안 피했을까요?
네.
B는 100% 여기서 전기 충격을 다 받았을까요?
네.
앞에서 이제 받았으니까. 혹시 다른 의견 없으세요? 제가 선물 드릴게요. 자, B는 100% 다 맞았을까, 전기 충격을? 아, 이게 나의 운명인가? 여기서 난 죽어야겠다. 수학 9등급 채로 막 이렇게 국어 9등급인 채로 막 이렇게 죽은 거예요?
나중에 넘어요.
네?
나중에 넘어요.
나중에 넘어요?
넘어요. 네.
몇 프로가?
네?
몇 프로 정도 넘어갈까요?
80%요.
80%가 넘어갔다고요?
네?
전기 충격을? <laughs> 자, 친구 뭐? 자, 어?
50이요.
어? 90%? 50%? 아, 5대5. 그러니까 50%는 이제 전기 충격 피하고 50%는 전기 충격 받았다? 네. 또 다른 의견 있나요? 50% 말고? 네, 좋아요. 도전하는 정신. 바로 CNC 정신이죠. <laughs> 자, 몇 프로가 전기 충격 피했을까요? 어? 1%? 그럼 나머지 99%는 다. <laughs> 1%. 아, 우리의 희망은 1%인가요? 자, 또 없나요? 우리 저기 그 뭐죠? 이거? 아, 제가 용어를 몰라서 그런데 앞치마라고 하나요? 우리 앞치마 저 잘생긴 남학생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너. <laughs> 너 안경 쓴 친구. 잘생겼어. 아, 아니, 그러니까 미의 기준은 다 상대적인 거잖아요. 제가 보기에 잘생겼다. 자, 우리 잘생긴 친구. 잘생겼다 왜 그래요? 자, 잘생긴 친구. 우리 B의 몇 프로만이 전기 충격을 피했을까요?
30%.
30%? 우리 지우쌤 어디 계시죠? 우리 지우쌤 어디 계시죠? 우리 30% 친구 이따가 와요. 30% 정답입니다.
네. 자, 보실래요? 자, B 집단이 이제 이 셀리만의 가장 포인트였는데요. 연구 포인트. 3분의 2는 그냥 거기서 전기 충격 받고 죽었거든요. 그런데 3분의 1은 담을 넘어서 피했어요. 그러니까 이 3분의 1은 어떤 애들이냐면, 아까 기억나세요? 1단계 실험 때 전기 충격을 받은 애들이거든요. 근데 받았는데 그 환경을 깨 부수고 나온 거잖아요. 나는 이제 나올 수 있다. 그게 3분의 1입니다. 아까 우리 희망 1% 조금 아쉬운데, 아, 우리 3분의 1이었습니다. 그래서 3분의 1이 피했대요. 자, 여러분 3분의 2가 되실래요? 3분의 1이 되실래요?
3분의
3분의 1.
근데 잠깐만요. <laughs> 아까부터 화가 나신 건 아니죠? 네. 오늘 저녁을 못 먹었나 봐요. 네. 오늘 무슨 요일이죠? 화요일. 아, 기분이 나쁜가 보네요. 화요일이어가지고. 오늘 월요일은 아닌데. 자, 3분의 1이 여러분들이 되실 거라고 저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공부법은 3분의 1이 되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무기력이 학습될 수 있다. 하지만 3분의 1처럼 낙관주의도 학습이 될 수 있다 라는 것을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 이 실험의 결론이 3분의 2는 전기 충격을 받았던 기억 때문에 아무것도 못했죠. 그걸 우리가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용어를 몰라도 돼요. 여러분, 3분의 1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 주시면서 제가 그러면 3분의 1이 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자, 페르마. 자, 페르마. 자, P. 즐거워야 된대요. E가 뭐냐면 몰입, R이 협력, M이 의미, A 성취. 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오늘 몰입을 얘기할 거예요. 자, 왜냐하면 즐거움. 여러분 공부할 때 즐거워요? 제가요, 베이스캠프에서 <laughs> 아니라고요? 기다랑 좀 해줘야지. 자, 재미없어요. 저도 공부해봤잖아요. 근데 성적 오르기 전에 진짜 재미가 없더라고요. 제가 선일여고를 나왔는데요. 아, 제가 얘기 안 드렸나? 아, 선일여고. 아까 네, 선일여고 나왔습니다. 전 선일여고, 언덕이 너무 싫어가지고. <laughs> 네, 제 알이 생긴 건 다 그 때문이에요. 자, 그런데 선일여고를 다니면서 제가 고등학교 한 1학년 때 국어가 자꾸 4등급인 거예요. 4, 5등급. 근데 인문계에서 4, 5등급이면 끝이거든요. 왜냐하면 그 4, 5등급 가지고 어느 대학을 가겠어요, 인서울을. 그래서 제가 요즘 없어졌죠. 옛날에 체인지업이라는 독서실이 저기 현대아파트 앞에 있었거든요. 그 앞에 그 벤치에 앉아가지고요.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첫 번째, 그 당시에 되게 유명했던 예쁜 연예인이 있었거든요. 누군지 아세요? 그 비랑 결혼하신 분.
김태희.
오, 김태희, 김태희. 개인적으로 몰라요? 자, 제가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그 벤치에 앉아가지고 화창한 여름날이었어요. 아, 내가 김태희보다 예쁜가? 근데 No. 저도 알아요. 네, no. 생각했고, 두 번째, 제 명의에 빌딩이 있는가? 우리 집에. 아, 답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자, 빌딩 없어요. 그래서 세 번째, 아, 그럼 개그맨처럼 연예인이 될 만한 끼가 있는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미술이나 체육이나 이런 뭔가 특별한 능력이 있는가? 저는 제 안에 그런 걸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없다. 이제 공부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공부를 했는데, 제가 공부했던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4에서 1이 됐던 방법. 그게 역전의 공부법이 아닐까요? 자, 몰입이 되게 중요한데 오늘 요 한 글자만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국어, 영어 성적이 오르려면 제가 추론 능력을 키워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제 이렇게 또 얘기한다? 선생님, 다 알겠어요. 다 알겠고 다 멋있어요. 멋있는 얘기인데 제가 추론 능력을 지금부터 키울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요. 저는 후천적으로 추론 능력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멘사 가입 문제 지금 풀러가는 거 아니고 올림피아드 시험 보러 가는 거 아니잖아요. 수학 능력 시험이니까 충분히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2차 테스트 가볼게요. 여러분들의 연애 능력을 한번 <laughs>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애 능력. 네. 자, 쭉 한번 읽어주세요. 쭉 읽고 여기서 제일 어려워 보이는 단어를 한번 찾아보실래요? 여러분만의 어려운 단어. 정답은 없어요. 여러분들한테 가장 어려운 단어. 자, 뭐가 제일 어려워 보이셨어요? 이 지문을 읽었을 때. 네? 기준금리? 좋아요. 그럼 기준금리 밑줄 딱 치는 거예요. 문제 풀 때 또. 아직 마지막까지 안 갔나 봐요. 자, <laughs> 마지막 줄까지 안 갔나 봐요. 자, 앙등. <laughs> 근데 좀 귀엽죠, 말이. 앙등. <laughs> 그래서 막 귀엽다고 해주기도 하는 애들인데, 물가앙등. 그래서 사실 제가 이 지문을 아이들한테 보통 주면요, 고3 아이들은 여기에 밑줄을 많이 치더라고요. 자, 물가앙등이 무슨 뜻인지 한번 추론해 보실래요? 앞에 좋은 얘기하고 있어요? 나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 요즘 같은 상황이야, 그치? 자, 두 번째 줄 보시면, 아, 가격이 꾸준히 올라요. 그죠? 그래서 우리 지갑은, 점점, 점점 닫히죠. 자, 소비가 위축되고, 기업의 생산활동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자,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도 조정한대요. 막 이래가지고 요즘 가격 상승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면 마지막 줄, 물가 앙등은 물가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올라가고 있다. 앙등은 물가 상승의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추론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아까보다 좀 많이 나셨네요. 다들 연애하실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역전의 국어 공부법 갈게요. 자, 제가 이제 국어 공부 이제 오늘 하이라이트니까 지금부터 솔직히 지금까지 제 얼굴 보면서 딴 생각했다.
제가 이해해 드릴게요. 하지만 지금부터는 진지하게 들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제가 가볼게요. 자, 문학, 비문학 지문을 잘 읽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아, 저도 이 질문 많이 받아요, 베이스캠프에서. 유형별 풀이법을 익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네, 저는 베이스캠프 학원 공식적으로 네, 원장 박형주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할게요. 네. 오늘 이제 고1부터 고3 N수생까지 다 모인 게 맞죠? 네, 그래요. 반갑네요, 진짜. 우리 고3들은 6월 모의고사를 또 얼마 전에 봐가지고 <laughs> 네, 아플싸, 그죠? 잘 나오는 것도 있고 안 나오는 것도 있고, 그죠? 그래서 저희도 이제 학원에서 베이스캠프에서 저도 이제 지난주부터 6월 모의고사 이후에 분석 상담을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1대1로 상담을 했는데 한 명 한 명 스토리가 너무 애달프고 <laughs> 그리고 또 많이 이제 또 진지하고 힘든 상황이라서 제가 이제 또 CNC 친구들도 국어, 영어, 사회에 대해서 공부 방법이 좀 많이 궁금하다고 제가 들었고, 특히 이제 고1, 고2 친구들도 아직은 수능에 대해서 먼 얘기 같지만 또 인생은 또 금방 흘러간다라는 걸 또 본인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laughs> 엊그제 고2였는데, 그죠? 네, 엊그제 고1이고. 그래서 우리 이제 고1, 고2도 함께 할 수 있는 이제 수능 공부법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사진이라서 좀 닮지 않아서 좀 실망할 수도 있는데 <laughs> 좀 많이 깎았죠. 네, 턱을 많이 깎았어요. 네, 예뻐 보이려고. 네, 저는 이제 전공은 수학이고요. 수학교육학, 학사, 석사, 박사가 다 수학교육이고, 그리고 저는 이제 EBS 최연소로 수학 강의를 시작을 했었고요. 문학, 비문학 지문을 잘 읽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유형별 풀이법. 자, 비문학 지문을 읽을 때 계속 읽어도 이해 안 되는 부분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 대답은 뭐예요?
넘겨요.
아, 버려요? <laughs> 얘들아, 잠깐만요. 제가 이제 초면에 자꾸 팩트 폭격해서 미안한데, 그럼 뭘 풀 거예요? 이게 오늘 역전의 공부법이에요. 그래서 버리시면 안 돼요. 자, 챙겨와요. 자, 다시 뒤로 돌아가지, 이 부분. <laughs> 이 질문도 지금 많이 받아요. 선생님, 저는요, 국어가 왜 이렇게 항상 시간이 모자라죠? 그래서 너 어떻게 푸는데? 근데 자꾸 돌아간대요. 그래서 도돌이표인 분들. 여러분도 오늘 잘 들으셔야 돼. 그 다음에 국어 비문학 중에서 과학 지문과 법 관련 지문이 어려우면 어떻게 해야 되니? 그럼 여러분 방금처럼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야, 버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버리면 안 돼요. 자, 이제 버리시면 안 돼요. 마지막 질문 차트. 자, 4등급에서 정체되어 오르지 않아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국어 성적의 딱 그 커트라인. 그게 4입니다.
4예요. 제가 저희 학원에 그 수능국어 하시는 선생님들한테 물어봤거든요. 아니, 어떤 등급까지는 그래도 선생님 점수가 잘 오를 수 있는 등급인가요? 그랬더니 4 이내여야 된대요. 그럼 여러분 지금 표정이 눈으로 좀 저한테 욕하시는데, 아니 그럼 나는 4 이하인데 저 하지 말라는 얘기야? 그랬더니 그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4 안쪽으로, 지금 국어 3 이하면 더 빨리 성적이 올라갈 건데 4 이하면 좀 느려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주의 깊게 들어주셔야 돼요. 자, 문제집을 풀고 나서 오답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도 제가 많이 받고요. 문학 공부는 질과 양 중에, 근데 이건 여러분 아시죠? 질이야 양이야? 그죠? 고품격으로 공부해주세요. 자, 고전문학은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요? 자, 기출을 돌려. 그죠? 기출 돌리는 말 많이 듣죠? 여러분 기출 돌려봤어요? 어떻게? <laughs> 아, 이렇게 책을 돌렸다고요? 아, 근데 이 친구 제 스타일이에요. 제가 오늘 엄마 헤어 문제집 갖고 와서 진짜 돌려보려고 했는데 자꾸 개드립 한다고 여러분들 욕할까봐 제가 안 했는데, 제 친구 이따 이름 좀 알려주세요. 제 친구네요. 네, 제 친구. 자, 기출 돌리라는 거야. 책 돌리면 안 되고, 애내독을 시켜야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국어 공부법 제가 딱 6단계를 정했습니다. 자, 요거, 아까보다 좀 사진 안 찍고 좀 딴짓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10년 동안 이상한 사람 만나거나 올해 미대 못 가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열정적으로 좀 해주세요. 저 이제 곧 가요. 가시면 아쉬울걸요? <laughs> 이런 반응 너무 좋아요. 네. 네. 아, 정말 뜨겁네요. 자, 국어 역전 학습법 제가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벤치에 앉아서 많이 울어봤거든요. 고등학교 1, 2학년 때 공부가 안 될 때. 근데 국어가 진짜 너무 싫었어요. 그리고 제가 수학교육과 간 이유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과를 간 이유가 명확했어요. 제가 국어를 진짜 싫어했어요. 너무너무너무너무 국어가 싫었거든요. 근데 수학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수학교육과를 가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국어를 잘하는 애들의 특징이 일단 거만해요. <laughs> 있어요? 야, 너잖아 이런 건 없네요 여기. 자, 국어 학교 있죠? 한 명씩 있지? 국어 잘하는 애들 있잖아. 시험지 봐봐. 뭐 필기도 안 되어 있어. 근데 나의 국어 시험지 봐봐. 철저하게 밑줄이 쳐져 있어. 그러면서 비문학 지문에 다 밑줄이 쳐져 있어요. 그런데 국어 잘하는 애들 특징이요. 그렇게 막 크게 뭘 열심히 하는 것 같아 보이지도 않아. 일단 다리를 꼬고 앉아서 문제를 풀고 있고, 그리고서 답을 쓰잖아. 그럼 탁 표시가 끝이야. 우리처럼 그런 거 없어. 3번, 5번 헷갈려가지고 별표 딱 쳤는데, 아, 4번으로 찍었는데 역시 아니야. 답 1번이야. 이런 상황은 절대 펼쳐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그 친구들은 국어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제가 무릎을 탁 치면서 이런 이제 공부법을 이제 만들어낼 때까지는 여러 가지 이렇게 좀 많은 도움을 저도 받았던 거예요. 학교 다닐 때. 제가 미리 얘기하는데요. 싫어하거나 잘 안 되는 과목은 제가 늘 저희 학생들한테도 얘기하는데 싫어하는 과목 있죠? 여러분, 그게 국어인 것 같아요. 제 좀 느낌이. 그 국어 선생님이랑 친해져야 돼요. 자, 학교 선생님 떠올려 보세요. 가능성 있어 보여요? 아, 영 안 돼요? 자, 그러면 <laughs> 학원 선생님이나 인강 선생님 있잖아요.
네.
안 친해. 나의 그분. 그분이 있으면 돼요. 그러지 않으면, 아, 나 진짜 없다. 나 진짜 없어. 근데 학원은 다니기는 어려워. 그러면 주변에 그 재수없는 국어 잘하는 애 있죠? 걔를 포섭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친구나 선생님이 좋아져야 돼요. 그러면 그 과목이 좋아져요. 저는 국어 성적이 올랐던 가장 넘버원 이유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국어 선생님을 잘 만났거든요. 근데 국어 선생님을 잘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 어떻게 알아요? 친해지기 전에는 몰라요. 그래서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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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야 돼요. 우리가 모르는 과목, 어려운 과목은 일주일에 한 번은 그 선생님을 만나야 친해져요. 그럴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베이스캠프로 오세요.